비알코올성 지방간이랑 알코올성 지방간을 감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을까요? 뭐 음주량 이런 걸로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구분하는 기준은 여성의 경우 일주일에 소주 한 병, 남성의 경우 일주일에 소주 2병 이하입니다. 여기보다 많이 드시는 경우는 알코올성 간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겠고, 소주 2잔, 맥주 3잔, 막걸리 2홉 정도입니다. 이것을 넘어가면 위험 음주로 판단을 합니다. 2시간 내에 남성은 5잔 이상, 여성은 4잔 이상 마시면 폭음에 해당합니다. 폭탄주는 적은 양이라도 일주일에 2번 이상 마시면 간이 손상될 위험이 큽니다. 중요한 것은 술을 드신 후에 최소 72시간 정도 간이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매주 과도한 음주를 계속 지속하시게 되면 지방간이 간경변증으로 진행할 위험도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결국 건강한 음주란 전체 음주량도 중요하지만 한 번에 마시는 양, 그리고 회복을 위한 충분한 시간을 두는 것이 모두 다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